Take off. Home point updated.
안녕하세요, 요거조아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마을 주민들이 대부분 지금 봄동사를 시작하는 시점이라서 어느 정도 마을을 지나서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아무래도 너무 조용하게 일하고 계신데 저 혼자 등산 가서 노는 것 같은 기분을 드릴까봐 좀 조심스럽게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오늘은 너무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 제가 이제 여수에 있으면서 제가 안 타본 산들이 좀 있어서 바닷가를 끼고 있는 돌산, 돌이 많아서 돌산도라고 합니다. 가장 높은 산인 봉황산, 옛날에 봉황이 살았다고 하는 봉황산과 봉황산을 건너서 향일암을 끼고 있는 금오산까지 한번 종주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50분이고요. 저기 죽포 교회 인근의 갓길에다 주차를 하고 지금 여기까지 걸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10시 반부터 출발했던 걸로 보면 될 것 같고, 정상으로 올라가서 드론 촬영까지 좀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바로 가시죠. 제가 그래도 유튜브 촬영을 좀 하면 텐션이 높은 편이긴 했는데, 2023년 8월에 제가 이제 허리 디스크가 MRI를 찍으면서 이제 판정이 되고 나서 유튜브 촬영을 적극적으로 액티비티 위주로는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텐션이 내려가 있는데 지금 허리 상태가 좀 많이 좋아진 편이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등산 가방까지 메고 등산을 그래도 460고지, 그리고 금오산까지 하면 한 300 후반대 되거든요. 네, 거기까지 갈 수 있는 거 보면 허리 상태가 많이 좋아지긴 했습니다. 그래서 텐션은 좀 천천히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3월 18일이에요. 월요일입니다. 음력으로는 2월 9일 정도 됐고요. 어제 3월 17일 날 주말에 날씨가 전국적으로 아마 엄청 포근했을 거예요. 여수 같은 경우에는 근 20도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날씨가 엄청 더울 줄 알고 요거 이제 간절기용 봄 가을에 입는 등산용 잠바를 입고 왔는데 조금 많이 덥습니다. 좀 이따가는 벗어야 될 것 같긴 한데, 월요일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거의 없을 겁니다. 아마 여수에 등산을 오시는 관광객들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리고 여수 같은 경우에는 여수 바다 풀빌라 아니면 펜션, 그리고 여수 시내 인근에 맛집을 찾아서 투어를 많이 하시는 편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여수 같은 경우는 등산으로는 유명한 곳은 아닙니다. 이제 높은 고지에 산도 없고요. 아마 봉황산 정도 이 400 중반대 되는 산이 아마 여수에서 클 걸로 예상이 되고, 순천으로 가면 800고지 정도 되는 조계산 등이 있고, 지리산으로 가면 좀 다르죠. 그래서 좀 아쉬워요. 제가 최근에 이제 목포를 다녀왔는데, 목포에는 이제 유달산이 있잖아요. 케이블카를 타러 올라가기도 하고, 아니면 걸어서 이제 목포의 전경을 볼 수 있는 유달산을 관광객들도 많이 방문을 하더라고요. 가면서 목포의 문화라든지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볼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서 여수도 너무 좀 상업화된 시설들 위주로만 엑스포 이후로 들어온 건 아닌가라는 좀 아쉬움이 들어서 등산을 좀 더 많이 하면서 여수에도 이런 등산 코스들이 있고 그걸 좀 외지 분들한테 좀 알리기도 하고, 또 이런 곳들을 여수시에서도 추가적으로 이제 관광지로도 개발을 좀 해서 오로지 풀빌라나 상업적인 시설들만을 오는 게 아니라 이런 등산 코스들, 왜냐면 또 다른 게 이런 지금 제가 올라가는 산 같은 경우는 바다가 엄청 멋지게 장관처럼 펼쳐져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걸 볼 수 있는 등산 코스들도 좀 개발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이곳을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가는 길에 진달래가 보이는데 아직 만개하진 않았죠. 여수에서 가장 유명한 산이라고 해도 뭐 과언이 아닐 것 같은 그 영취산들 많이들 아실 거예요. 이 진달래 축제로 유명한데 3월 23일부터 영취산 진달래 축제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여수 살면서 영취산 진달래 축제를 사실 실제로 한 번도 가보진 못했어요. 왜냐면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니까 앞뒤로를 좀 즐겨야지라고 생각을 하다가 때를 놓쳐서 많이 못 갔는데, 이번에도 어쩔지 모르겠지만 영취산 근처로 등산객들이 많이 오고, 또 거기에 있는 천년고찰인 흥국사에도 가시고, 또 흥국사 안에 보면 또 108개의 탑을 쌓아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여수에 있는 성공한 사업가분께서 불자님이신데 108개의 탑을 쌓여서 그건 또 뭐 가을에는 꽃무릇 축제를 또 그 108탑 주변에서 하더라고요. 영취산 가보시는 김에 흥국사 그리고 108탑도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배낭에 갖고 온 것들이 한번 좀 공유를 해보면, 장갑 있고요, 보조 배터리, 저기 헤드랜턴 크레모아 거, 물이 하나 더 있고, 이건 DJI 드론입니다. 드론. 여기는 식사할 김밥, 바나나, 커피 이런 게 들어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코펠 하나 있는데 이건 쓰진 않을 건데 항상 담겨 있어요. 물 끓여서 라면 끓여 먹을 때 쓰려고 이렇게 갖고 왔고, 여기에 이제 스틱하고 물이 하나 더 있고, 이거 물티슈, 이제 비 올 때 쓸 수 있는 배낭 가방 커버 갖고 왔습니다. 이 정도 들고 다닙니다.
한 20분 정도 올라오니까 저렇게 멀리 바다가 보이네요. 쭉 올라가면 이제 다도에 넓게 펼쳐진 끝이 안 보이는 바다가 보이겠죠? 계속 올라가 봅니다. 경사가 막 엄청 가파르진 않은데 조금 난이도는 높지는 않습니다. 뭐 고지가 높진 않지만 뭐 그냥 둘레길 정도라고 생각하시기에는 좀 무리가 있어요. 더 높이 올라가면 멋진 바다가 펼쳐져 있겠죠. 이런 것들을 좀 관광화해서 부산 같은 경우에 보면 예전에 이제 부산에 군대 선배들이 많이 있어서 부산 전역에 이제 서면 이런 데서 술을 먹고 한 명이 이제 운전을 해서 황령산이라는 곳으로 올라갔던 것 같아요. 거기 갔더니 이제 전망대가 있는데 부산 시내가 엄청 잘 보이더라고요. 신시가지인 뭐 해운대나 기장까지는 보이진 않지만 부산 서면이라든지 광안대교 뭐 이 정도는 잘 보이는데, 여수도 이제 그런 관광 자원이 이제 뭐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서 보는 것도 좋지만 또 이제 인근의 산이나 이런 곳으로 사람들이 스스로 올라가서 아니면 중간 정도의 차를 세워두고 올라가서 야경을 볼 수 있고, 또 그런 거 있잖아요. 여수는 원래 야경이 유명한 데가 여수 시내, 그리고 뭐 소호동에 여수 밤바다 장범준이 불러서 부르는데 뭐 모토가 됐다는 소호동 뭐 동동다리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여수는 야경이 제일 좋은 데가 여천공단이죠. 석유화학단지. 그 야경이 정말 그 수억개 수조개의 그 불빛이 내는 풍광은 진짜 말로 진짜 형언하기 어려울 정도로 되게 예쁘긴 해요. 깔딱고개인가 싶네요. 경사가 상당히 가팔라요. 여기는 45도는 넘는 것 같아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기 보이는 아마도 산이 금오산인 것 같아요. 그 밑으로 향일암이 있을 것 같고, 이제 봉황산은 어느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 제가 디스크가 2023년 8월에 왔었는데 그때 디스크가 터진 줄 모르고 MRI 촬영을 안 해보고 무리한 활동들을 좀 했었어요. 운전도 장시간으로 했었고 골프도 좀 쳤고 물놀이 가서 슬라이드도 좀 타고 뭐 이러다 보니까 디스크가 제대로 터져가지고 지난 12월까지 한 4개월 동안 아예 누워 자질 못할 정도로 오른쪽 방사통이 심하게 왔습니다. 근데 이제 그때까지 많은 수술 고민과, 아, 이게 이렇게 살 수 있을까, 아직 40대 초중반인데 벌써부터 허리가 이렇게 아파서 잠을 못 자면 나의 뭐 라이프 스타일은 아예 망가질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수술 고민을 했는데, 그러던 중에 이제 마지막으로 스테로이드가 들어간 통증 주사를 좀 맞으러 갔었는데 은혜를 입은 것 같아요.
정말 대단한 선생님을 만나서 그분한테 주사를 한번 맞고 오른쪽 다리에 내 신경이 어디 있는지 다 알겠더라고요. 딱 그걸 맞아보니까 그 정도로 이제 정확하게 놔주셔가지고 지금 12월 15일 날 맞았으니까 3개월이 넘도록 짱짱하게 잘 다니고 있습니다. 다만 정성근 서울대 교수님께서 허리 관련해서 유튜브 촬영해 주시는 내용들을 다 숙지하고 절대 그 허리에 무리가 갈 수 있는 동작이나 운동들은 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3개월 동안 진짜 많이 했어요. 제일 쉬운 게 그거죠. 이제 허리를 가급적 일할 때는 서서 일하고 허리를 가급적 숙이지 않고 골반을 낮춰주는 거죠. 그냥 하체를 통해서 골반을 낮춰주는 이 내용들을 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더니 지금까지는 추가 주사를 맞아야 될 상황은 아닙니다. 그때 생각하면 정말 막 하루하루가 사는 게 힘들었거든요. 감사한 마음으로 살고 있어서 조심조심 이렇게 운동하면서 살려고요. 무통주사 정말 잘 놓는 곳, 정확하게 원샷 원킬로 타격할 수 있는 곳 제가 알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 있으시면 말씀 주세요. 대신 여수로 오셔야 됩니다. 봉황산. 저는 좀 유튜브 촬영을 하다가 와서 한 1시간 정도 소요됐는데 빠른 걸음으로 오시는 분들이라면 많이 안 쉬고 오시면 한 30분에서 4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습니다. 봉황산은. 봉황산 정상에 오니까 오, 멋진 전경이 있습니다. 자, 저기 봉황산 정상에서 금오산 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참고로 봉황산 정상에서 이동 출발하는 시간은 12시 30분입니다. 성전탑 같은 게 있네요. 종주, 돌산 코스 종주, 향일암 쪽으로는 일로 내려가겠습니다.
봉황산에서 금오산 쪽으로, 향일암 쪽으로 가는 길은 내리막 코스가 우선 많습니다. 그래도 이제 정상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니까 푸르름이 보이네요. 지금이 3월 중순이 넘어가니까 오늘 같은 경우도 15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제 나뭇잎에도 이런 푸르름, 등산하기 참 좋은 계절입니다. 그리고 전라남도 쪽에 있는 꽃축제들이 보통 3월 중순부터 말이면 4월까지는 잘 안 가요. 진달래 축제도 그렇고 전라남도권에 있는 뭐 광양 매화축제 뭐 이런 것들도 4월까지는 잘 안 갑니다. 그래서 3월 말이 되면 여수에 있는 벚꽃들은 거의 다 떨어집니다. 지금 많이 여수로 돌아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풀빌라를 오시는 분들이야 비싼 시설들 이용하셔야 되니까 그쪽하고는 좀 맞진 않지만, 그냥 따뜻한 남쪽 나라로 오셔서 뭐 자연을 좀 즐기시고 싶으신 분들은 등산을 하시거나 아니면 해변에 있는 둘레길들을 걸어보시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금오산으로 넘어가는 길은 이렇게 좀 좋아요. 그래서 우선 좀 속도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율림치까지, 율림치를 넘어가야 금오산이거든요. 2.5km. 여기 봉화산 정상에서 20분, 12시 50분이니까 20분 정도 걸어왔습니다. 참고로 여기 이제 차가 올라올 수 있는 길이 있는데 풍력 발전기를 점검하러 다니는 차가 다니는 길이네요. 저는 이 길로 가려고 하는데 등산 코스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흔들바위 같은 게 있네요. 흔들어 볼까? 흔들려, 흔들려, 안 흔들려요. 여기 중간에서 뷰가 좋으니까 밥 좀 먹고 갈게요. 배가 이제 고프네요. 어차피 허리 아파서 앉아서 못 먹으니까 서서 먹으면 되니까. 김밥, 커피, 바나나, 고구마. 여기는 저의 식탁입니다. 아주 마음에 드네요. 김밥인데 제가 여수 와서 제일 만족하는 김밥입니다. 남인의 김밥이라고. 왜 좋아하냐면 한 줄에 3,500원이에요. 근데 이제 김밥이 엄청 튼실해요. 어느 정도냐면 김밥에 밥은 거의 없고 안에 알맹이들만 있어요. 밥을 이렇게. 오, 떨어지면 이렇게 김밥이 튼실합니다. 엄청 맛있어요. 3,500원에 정말 혜자로운 김밥이어서 저희 가족은 김밥 먹을 때 이 집만 가요. 좀 단점, 아주머니께서 혼자 일을 하시다 보니까 조금 기다렸다 먹어야 됐어요. 김밥이 몰리면. 그리고 아주머니가 주방도 같이 보고 계시거든요. 근데 진짜 어느 다른 김밥집보다 푸짐하게 내용물을 채워주십니다. 맛도 있어요. 자, 김밥 먹으면서 이렇게 view 좋네요. 식사했고요. 바로 또 저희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십니다.
여기가 어디예요?
이거 봉화산.
봉화산 정상.
요거, 엄마라니까.
아, 저기 봉화산이 있었는데 여기 또.
아, 여기 봉화산이라, 여기도.
아, 여기도 봉화산. 그럼 일로 넘어가면 저기 꼭대기가 금오산이고.
저 건너 금오산이고.
맞습니다. 전 저 풍력 발전되는 걸 보면 약간 미래에 온 것 같아서 되게 가슴이 웅장해지더라고요. 좀 전에 그 산불 소초가 있어서 거기에 계시는 어르신께 여쭤보니까 여기까지 또 봉황산이라고 합니다. 지금 금오산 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길은 맞는데 아직은 봉황산이고, 저기 풍력발전을 넘어갈 때쯤에부터 아마 금오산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지금 앞에 보여요. 여기 풍력발전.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가 더 좋은 게 오른쪽에도 바다가 보이고 왼쪽에도 바다가 보입니다. 풍력발전기도 보이고요. 계속 가볼게요. 봉황산에서 내려가는 길 쪽에는 조금 가파른 돌산 구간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로프를 연결을 해놨고, 이렇게 우리의 미래를 가보는 풍력발전기가 두 대가 있는데 한 대만 돌아가고 있습니다. 저 뒤는 약간 뿌여서 그렇지 다 바다입니다. 봉황산 끝자락에 1시 50분에 내려왔어요. 이렇게 도로가 있고 버스가 다니는 길이네요. 저쪽으로 금오산으로 다시 이쪽으로 해서 넘어가야 되네요. 이쪽으로 내려왔는데 향일암으로 여기로 가야 됩니다. 오, 차가.
무슨 전망대인지는 따로 보이지가 않네요. 판매점도 있는데 열지 않았고요. 여기가 율림치 주차장이래요. 이렇게 금오봉까지 가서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향일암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향일암에서 버스를 타고 죽포마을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올라갑니다. 아, 이렇게 가까운 데서 풍력발전을 보네요. 저 위에 모터까지 올라가려면 안에서 뭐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나 뭐가 있겠죠. 대단한 기술력입니다. 전기차 붐이 일어나고 신재생 에너지가 재작년까지는 진짜 주식시장을 엄청 휩쓸었는데 이제 금리 올라가고 경기가 조금 침체 국면으로 들어가니까 신재생에 대한 관심도는 확 떨어져 버리더라고요. 당장 먹고 사는 게 중요하니까 석유 같은 거 뭐 아직도 뭐 나오는 거 계속 발견돼서 뭐 앞으로 더 뭐 50년, 100년, 뭐 길게는 뭐 150년까지도 더 사용할 수 있을 텐데 하면서 관심도가 떨어졌어요. 근데 이제 다음 세대를 위해서는 저런 이제 풍력 발전기가 그리고 태양광이 그런 신재생 에너지들이 더욱더 공공에서부터 시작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 금오봉. 아까 2시 정도에 금오산 초입에 들어섰는데 40분 소요된다고 했는데 제가 헛짓거리 안 하고 바로 걸어왔거든요. 근데 겁나 힘드네요. 와, 봉황산 타고 금오산까지 올라오기 40분 딱 소요되는 거 맞고요. 전망 좋은 곳이 있다니까 1.3km가 겁나 머네. 가보시죠.
Take off. Home point updated.
아무래도 시간이 3시가 넘어가고 지금 현재 저희가 위치한 곳이 여기 능선 삼거리거든요. 약 뭐 촬영하고 하면 1시간 정도 향일암에 도착할 수 있는데, 지난번에 일출 때문에 향일암은 한번 왔었고 전망 좋은 곳도 금오봉에서 이미 전망을 촬영을 해서 여기 임포로 내려가서 시내마을 버스 정류장으로 가서 죽포 쪽으로 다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3시 20분 정도 됐습니다. 내려갈게요.
이제 마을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지금 시간이 3시 37분. 4시 30분까지 기다려야 돼. 버스 타고 내려서 4시 48분에 주포마을에 도착했어요. 주포교회 옆에다 차 세워뒀으니까 가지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진짜 안녕?
구독, 좋아요.